네, 정면을 봐주시고요. 자, 시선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지금 한끼 하고 계시거든요. 아. 손종원 셰프님이 네. <laughs> 저희를 정말 애태우셨어요. 어. 사실 한번 완전한 거절을 하셨어요. 어. 진짜 진정하세요. 네. <laughs> 그래서 저희가 너무 진짜 눈물을 흘리면서 아, 셰프님 어려우시면 알겠습니다. 했는데 저희가 몇주 뒤에 회의실에서 한 번만 더이 <laughs> 손종원 셰프님 얼굴을 잊혀, 잊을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한 번만 더 미, 미친 척하고 제안을 드려보자. 한 끝에 지금 함께 하고 계셔가지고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<laughs> 네. 마침 또 장본인이 자리에 함께 하고 계시니까 손종원 셰프님, 완전히 거절을 하셨던 이유가 뭡니까? 그럼 질문을 바꿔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어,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이유? 아, 근 말씀드린 것 같이 음, 도전을 도전. 하는데 큰 의지를 돋고그 이제 뭐 뭐가 됐건 이제 본업이 제일 중요한 이제 셰프로서 그 이제. 업장에 이제 할애하는 시간이 되게 중요하잖아요. 음. 네, 또 근데 또 이렇게 또 상세하게 말씀해 주신 게 사실 촬영일이 그 업장 운영일하고 또 겹치지가 않더라고요. 이제 그런 부분도 많이 작용했고 네, 또 저를 이렇게 믿어주시고 이렇게 또몇번 말씀해 주신 거 되게 감동받아가지고 제가 한번 네, 그래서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. 제가 그래서 네. <laughs> 자 거절을 하셨지만 다시 응하셨고요. 또 우리 정호영 셰프님은 연락을 기다리고 계셨고요. 예그 작가님들 번호를 좀 알아내느라 <laughs> 좀 고생을 했는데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저렇게 말씀하시지만 정말 또 고민이 많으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.